안녕하십니까, 준벅TV의 준벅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아주 이번 주가 너무 바쁘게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문어촌 어부님의 집이죠, 자택에 방문을 해서 쏘가리에 대해서 좀 한번 관찰을 해보려고 해요.
네.
세 가지 색상의 쏘가리가 있어요. 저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그냥 쏘가리, 그 다음에 황쏘가리, 그 다음에 은쏘가리, 이렇게 세 색깔을 가진 쏘가리가 있는데 한번 영상을 한번 직접 꺼내서 이쪽에 담아가지고 좀 더 자세히 한번 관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와우. 얌전해졌어요. 이게 일반 쏘가리입니다. 일반 쏘가리인데, 그리고 지금 꺼내는 게 황쏘가리.
황쏘가리. 굉장히 그냥 완전 완전 순도가 이제 98%.
아, 얘는 좀 98%.
예.
일단 크기도 크네, 나오네.
예. 이거 이제 이건 좀 색깔이 특이한데 확실히 특이하죠.
이건 와.
색깔이 세 종이에요.
네.
보시면은 일반 황쏘가리, 은쏘가리, 뼈까지 다 비칩니다.
황쏘가리, 살구색 은쏘가리.
여기 살짝 보면. 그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쏘가리.
아, 일반 쏘가리. 일반 쏘가리. 와, 표범무늬야 완전.
짠!
혹시.
사실 인종 같아요. 어떻게 보면 황인, 백인, 흑인.
그러니까 이게 결국
<laughs> 사실 이게 결국엔 멜라닌 색소 부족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들, 하이퍼멜라닌이라 할 수 있는데 비단잉어랑 같다고 보면 돼요.
그죠.
근데 이제 이것을 갖다가 천연기념물에 지정되어 있는 어떤 주장을 우리가 조금 같이 이제 토론적인 부분을 한번 하고자 이렇게까지 찍고 일단은 이제 좀 더 이제 얘기를 해보고 얘를 좀 보여드리시고, 황쏘가리, 황쏘가리.
한번 앉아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 그러면. 마무리로 은쏘가리 한번, 황쏘가리. 아, 내가 지금 정신이 없어. 황쏘가리 한번 들어서 보여주는 걸로 준벅TV 여기까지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기다 놔주시면서 이제 방송.
예, 저희는 아주 그냥 카메라보다 이게 더 중요해.
예. <laughs>
잘가. 준벅TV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